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오늘은 엔씨소프트의 리니지투엠이 사전 예약 열여덟 시간 만에 기록을 세운 내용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엔씨소프트의 하반기 야심작인 신작 리니지투에 대한 이용자 관심이 대거 쏠렸습니다. 사전 예약을 시작한 지 하루도 안 돼 예약자 수가 이백만 명을 넘으며 기대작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리니지투엠 정식 출시일은 오는 십일월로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리니지투엠이 리니지엠에 이어 엔씨소프트의 새로운 캐시 카우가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육 일 엔씨소프트에 따르면 자체 개발 중인 다중접속 역할 수행 게임 리니지투엠의 사전 예약자 수가 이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지난 오 일 낮 열두 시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해 열여덟 시간 만에 달성한 수치입니다. 엔씨소프트의 대표 흥행작인 리니지엠의 삼 일간 예약자 수를 경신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에 출시된 리니지엠은 이 년이 넘도록 구글 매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니지투엠의 사전 예약자 수가 급증한 이유는 게임 세부 콘텐츠가 공개된 직후 이용자의 기대가 한층 더 커졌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엔씨소프트는 지난 오 일 강남 더라움에서 개최한 세컨드 임팩트 행사를 통해 리니지투엠의 세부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리니지투엠은 기존 모바일 게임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혁신적인 콘텐츠와 시스템을 담은 신작입니다. 리니지투엠의 주요 특징은 포케이 유에이치디 그래픽 화질의 일만 명의 하나의 월드에서 협업과 대립할 수 있는 서버 접속 환경, 플레이 끊김을 방지한 seamless 로딩, 쓰리디 물리 충돌 방지 등입니다. 또한 리니지투엠은 모바일 기기와 피씨의 경계를 무너뜨렸습니다. 이용자는 퍼플 플랫폼을 통해 모바일 기기와 피씨로 리니지투엠을 즐길 수 있다고 회사 측은 설명했습니다. 김택진 엔씨소프트 대표는 행사장에서 원작 리니지투에 이어 리니지투엠 역시 최고의 기술력을 모아 게임의 한계를 넘어보자는 것을 목표로 시작된 프로젝트다라며 리니지투엠은 기술적으로 따라하기 힘든 게임으로 만들고자 노력한 신작이다. 다른 게임사들이 리니지엠을 따라올 때 리니지투엠으로 미래를 향한 준비를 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리니지투엠은 기존 모바일 게임의 한계를 넘은 포케이 그래픽 화질의 모바일 피씨 연동 플랫폼 퍼플로 제공됩니다. 리니지투엠의 정식 출시는 오는 십일월에 유력해 보인다는 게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중론입니다. 대부분 사전 예약 시작 이후 평균 이달 안에 출시되기 때문입니다. 리니지투엠이 십일월에 출시되면 넥슨의 야심작으로 불리는 브이포와 진검승부는 불가피합니다. 리니지투엠과 브이포의 맞대결 결과에 향후 시장의 관심은 더욱 쏠릴 것으로 보이는 이유입니다.
관전 포인트는 리니지 투엠의 흥행성입니다. 사전 예약 초반 분위기와 게임 콘텐츠 등을 보면 리니지엠에 이어 리니지 투엠의 흥행이 예상됩니다. 리니지 투엠이 흥행작 반열에 올라 엔씨소프트를 웃게 할지 주목됩니다. 이에 대해 업계 관계자는 리니지 투엠의 사전 예약자 수가 열여덟 시간 만에 이백만 명을 넘긴 것은 게임의 기대가 반영된 결과다라며 포케이 그래픽부터 모바일 피씨 연동 등 혁신적인 기술을 모두 담아낸 만큼 깜짝 놀랄 흥행에 성공할지에 지켜봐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